오늘은 5월달 종합소득세 신고의 달을 맞이해서 3.3% 프리랜서 사업소득의 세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3.3%를 뗀다는 거, 요거까지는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 이걸 왜 떼는지에 대해서 좀 궁금하실 거예요. 올해 기준으로 전전년도 수익금액이 3,600만 원 미만인 분들은 대부분 유리하게 세금 계산을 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프리랜서 사업소득의 세무관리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부 작성은 크게 수입과 지출을 기록해서 장부를 작성하는데요. 수익 금액의 경우에는 사실 원천징수 제도를 통해서 누락이 거의 없습니다. 혹시라도 5월 달에 종합소득세 안내문을 받았는데 내가 벌어들인 수입이 기록이 안 돼 있다 라고 하게 되면 소득 지급처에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누락해가지고 신고를 안 하는 경우에는 납세자 본인의 책임이고 나중에 큰 가산세가 발생할 수 있으니 꼭 확인을 해서 꼼꼼히 신고하는 게 중요하고요. 수익 금액 부분에서는 사실 그게 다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지출 내역에 대해서 잘 꼼꼼히 관리하는 것입니다. 비사업자라고 하더라도 사업 활동을 하면서 지출한 항목들이 있는데 결국에 세금을 줄이는 거는 지출 내역을 꼼꼼히 기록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야지만 소득 금액을 줄일 수 있고 세금을 줄일 수 있는데요. 가장 기본적인 비용 처리는 본인의 카드 사용 내역과 현금 영수증 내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업성으로 인정할 만한 비용들을 분류해서 넣어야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카드 쓰신 내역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지출 내역이 좀 달라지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꼼꼼히 관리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사업 활동을 하면서 많이 지출하는 항목인데요. 접대비 항목입니다. 경조사비죠. 그래서 경조사 관련된 청첩장이나 부고장 같은 것들을 잘 저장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최근에는 모바일 청첩장 같은 것들 많이 받으시는데 이런 캡처본 같은 것도 잘 보관했다가 신고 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차량 관련된 비용인데요. 비사업자의 경우에도 당연히 영업용 차량이 좀 필요할 수 있고 이 영업용 차량 또한 비용으로 인정을 할 수 있습니다. 유류대라든지 수리비라든지 차량 구매 비용 같은 것들을 꼼꼼히 챙겨서 장부에 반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오해하시는 게 비사업자 사업소득의 경우 인건비 신고가 가능하냐라고 물어보시는 경우들이 좀 있는데요. 결론은 가능합니다. 프리랜서 사업소득이라고 해서 사람을 고용해서 인건비를 지급하지 말라는 법은 없죠. 그래서 인건비를 만약에 지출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신고를 했다면 사업상 경비로 처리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뭐 4대 보험 같은 경우에는 가입이 아무래도 제한적이겠죠. 왜냐하면 직장 가입을 해야 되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업자 등록이 안 돼 있는 관계로 4대 보험 인건비는 지출이 어렵지만 뭐 프리랜서 사업소득이라든지 기타 소득의 경우에는 인건비 신고가 가능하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지역가입자 건강보험료인데요. 아무래도 프리랜서 사업소득자 분들은 건강보험료를 지역가입자로 내고 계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금액이 꽤 크기 때문에 이 부분도 비용 처리가 가능하다는 점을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건강보험공단에서 그 납부 내역들을 조회해가지고 장부상 반영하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프리랜서 사업소득 장부를 저희가 기록할 때 좀 리스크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가족 인건비입니다. 아무래도 비용이 좀 모자르다 보니까 가족에게 준 돈 같은 것들을 인건비 처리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최근에는 실제 근무 여부 같은 것들을 따지기 때문에 또 이분이 어디서 근무를 했는지 무슨 일을 했는지도 따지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실제 일을 하지 않고 인건비 지출로 이루어졌다면 나중에 좀 리스크로 다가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본인이 살고 있는 주택에 대한 월세 임차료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나는 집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사업상 경비로 인정할 수 있지 않느냐. 물론 이제 인정이 무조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좀 조심하셔야 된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요. 당연히 여행 경비 같은 사적 비용은 사업상 비용으로 넣었을 때 나중에 부인당할 수 있다는 점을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 수익 금액이 크다, 그리고 지출 내역이 적다, 그래서 소득 금액이 많이 잡혀서 세금을 많이 낸다 하실 때에는 사업자 등록을 고려해 보심을 추천드립니다. 장부 관리를 꼼꼼히 해야 하는 수익 금액이 큰 복식부기 의무자나 아니면 근로소득이나 기타소득 등 다른 타소득이 있어서 합산해야 되는 경우에는 사업자 등록을 해서 장부 관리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장점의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사업자 등록 번호가 나오고 거기에 이제 뭐 사업용 신용카드 같은 것들을 등록을 해서 장부 관리를 조금 더 체계적이고 꼼꼼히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사업자로서의 장점도 있죠. 예를 들어서 감면제도를 활용한다든지 아니면 대출 같은 것들이 조금 더 용이한다든지 아니면 뭐 B2B 거래에서 조금 더 유리하다든지 이런 점을 좀 장점으로 꼽을 수 있고요. 단점의 경우에는 소득 지급처에서 부가가치세를 또 별도로 줘야 됩니다. 또 뭐 부가가치세 신고 의무가 발생이 되고 또 세무 기장료 같은 것들이 발생한다는 점은 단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내가 비사업자로서 장부관리가 너무 안 되고 어떻게 신고가 되어 있는지 모르겠다라고 하실 때에는 세무대리인의 도움을 받아서 이런 사업자 등록을 고려한다든지 아니면 비사업자 사업소득에 대해서 장부관리를 조금 꼼꼼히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한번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서 길을 좀 찾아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 추천드릴 점은 소득세 신고할 때 공제나 감면 제도를 좀 활용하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로는 노란우산 공제입니다. 아무래도 좀 많이 들어보셨던 단어일 것 같은데요. 대부분의 분들이 이건 사업자분들이 드는 거 아니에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프리랜서도 무등록 소상공인으로 분류돼서 노란우산 공제가 가입 가능합니다. 노란우산 공제는 25년도 납입분부터 소득공제 혜택이 조금 더 늘었는데요. 네, 이런 소득공제 혜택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노란우산 공제를 가입하는 거를 조금 추천을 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연금계좌를 활용한 세액공제 활용입니다. 비사업자분들은 퇴직금이라는 게 따로 없죠. 그러다 보니까 퇴직연금 같은 것들이 조금 잘 준비가 안 돼 있는데 개인으로도 연금을 가입할 수 있습니다. 연금저축보험이라든지 아니면 퇴직연금, IRP 같은 것들을 활용해서 세액공제도 받고 노후자금을 또 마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본인의 투자 성향 같은 것들에 따라서 연금저축이나 퇴직연금을 조금 선택해서 가입을 하실 수 있고 한도 같은 것들이 납입금액으로 좀 되어 있습니다. 연 1,800만 원을 한도로 해서 세액공제 한도를 조금 비교해서 나한테 적합한 상품을 가입해서 세액공제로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프리랜서 분들한테 많은 질문을 받았을 때 이 지출되는 비용에 대해서 관리하기가 참 어렵다라는 이야기를 좀 많이 들었습니다. 이게 사업상 비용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좀 판단이 어려운 경우들도 있고 또 비용이 누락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프리랜서 스스로가 좀 이런 지출 내역을 관리하는 게 좀 필요하다라고 늘 생각을 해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번 자료를 준비하면서 좀 찾아봤는데요. 이 관리를 좀 도와주는 어플리케이션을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 뭐 광고가 아니라요. 바로 그랜터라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네, 원래는 기업 장부 관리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어플리케이션인데 개인 장부도 관리할 수 있게끔 되어 있더라고요. PC에서 공동인증서로 통장이나 카드를 연결하게 되면 지출에 대해서 카테고리별로 분류를 할 수 있고 식대나 교통비 같은 것들이 자동적으로 일단 그 사용처에 따라서 좀 나뉘고요. 여기서 프리랜서 본인이 이 부분은 제가 사업상 경비로 인정을 받고 싶습니다 라고 해서 분류를 하고 메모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셀프 신고할 때 이 부분을 활용하실 수도 있고 세무대리인과 소통할 때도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소개를 한번 드려보고요. 비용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것 같아요. 월에 39,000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한번 활용해서 좀 본인의 장부를 스스로 관리하는 습관을 한번 들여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사실 제가 세무대리인이기도 하지만 5월 달에 종합소득세 신고 때 딱 한 번 찾아와서 장부를 이렇게 작성하는 게 어찌 보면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워낙 많은 분들이 또 의뢰를 주시기도 하고 그래서 이 부분은 연중에 좀 관리를 해야지 세금 절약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좀 3땡3 같은 세무 플랫폼들이 좀 많은데요. 여기서 이제 신고를 할 경우에는 좀 이슈가 있을 수 있습니다. 뭐 자기의 비용을 정확히 넣어가지고 세금 신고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거든요. 뭐 세무사회에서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고발도 하고 막 계속해서 저희 세무사들한테 좀 전문가로 참여하지 말라, 페널티 주겠다, 약간 이런 분위기가 좀 형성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세금을 무조건 많이 환급받는다, 아니면 내 세금이 무조건 적어야 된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생각하시기보다는 뭐 이런 어플리케이션이나 아니면 본인이 이제 별도로 지출을 관리하는 것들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좀 그런 부분들을 사업상 경비로 반영해서 좀 세금 절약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프리랜서 사업소득의 종합소득세 신고 방법과 신고 팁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5월 초에 국세청으로부터 소득세 안내문이 도착을 할 건데요. 이 소득세 안내문 상에는 본인이 어떻게 신고를 해야 되는지 장부대상자 같은 것들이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 영상이 세금 신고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좀 소통을 해주시면 저희가 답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무법인 신화의 사적인 이야기 박준용 세무사였습니다. 컨텐츠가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